네, 안녕하세요. 김바보티비입니다. 어, 오늘은 그 베타로 출시했죠. 알티어스라는 신작 모바일 게임에 대해서 한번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새 최근에 모바일 게임들이 다 나온 게 실패를 하고 있어가지고 저도 이것저것 찾아보는 와중에 이제 알티어스라고 어, 아직 오픈은 안 했는데 오늘부터 베타를 오픈해가지고 운영하는 게임이 있더라고요. 일단 요거는 채플린 게임이라고 어, 거기서 이제 만든 게임이고요. 어, 뭐 여타의 모바일 그 알피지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되는데 약간은 좀 다른 게 있는, 물론 지금 아직 많이 키워보진 않아가지고 정확히 <laughs> 말씀은 드리긴 어렵지만은 조금은 그래도 다른 게 있지 않나 싶은 그런 게임입니다. 어, 지금은 일주일 동안 십이일부터 십구일까지 일주일 동안 이제 베타를 진행하고 있고요. 베타는 원스토어에서, 어, 원스토어에서 받으시면 돼요. 원스토어 가시면은 그 베타존이라고 신규에 보시면은 따로 있거든요. 이달의 베타 게임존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베타 게임 알티어스를 다운받으셔서 하시면 돼요. 네, 지금 베타 중이어가지고 특히 이제 좋은 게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과금하는 다이아라고 하죠. 과금하는 다이아를, 어, 뿌리고 있어요. 어, 엄청나게 많이. 일주일 동안은 과금 없이, 그러니까 다이아를 무료로 받아가지고 하실 수 있는데, 어, 그래서 그냥 일단 지금 나름 베타를 즐겨보시고 출시 이제 곧 할 거니까 출시 때 이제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베타존 때 경험을 해보시고. 자, 그럼 우선 게임 자체에서 일단 과금 모델, 이게 제일 중요하죠, 사실. 과금 모델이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음, 일단 지금 적용된 가격은 보시면은 베타존 기간에만 이 가격인 건데, 어, 출시 이후에는 가격이 변경될 수 있다고 공지가 있어요. 근데 대신 가격은 변경될 수 있지만은 아마 내용물은 거의 비슷할 거라서 어, 대충 내용물 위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어, 일단 기본적으로 장비를 구매하는 패키지는, 어, 딱히 막 크게 존재하진 않아요. 장비를 구매할 수 있는 패키지는 크게 존재하지 않고요. 거의 뽑기, 이제 소환, 소환 위주의 패키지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강화 위주의 패키지로 나눠볼 수 있어요. 소환, 가디언 소환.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가디언 소환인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인형이랑 비슷한 개념이긴 한데, 어, 조금 다르긴 해요. 그거는 이따 뒤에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패키지가 뭐 지금 나온 거랑 물론 구성품이 바뀔 수도 있겠죠. 다른 구성품에, 어, 다른 무언가가 추가될 수도 있는데, 일단 기본적인 거는 레드 다이아랑 블루 다이아로 나눠져 있어요. 이게 이제 레드 다이아 같은 경우엔 직접적으로 우리가 과금을 했을 때 얻는 재화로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재화 탭에서 보면은 블루 다이아를 레드 다이아로 따로 구매할 수가 있는데, 거의 두 배 비율로 봐서는 요거는 이제 거래소라든가 아니면은 다른 무언가를 이용할 때 쓸 수 있는 재화 같아요. 아직까지 정확한 사용처가 많이는 안 나와 있어서, 어, 그거는 정식 출시해 봐야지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정액제라고 해가지고 기간제죠. 기간 정액제로 해서 이제 매주 이제 매일매일 얼마씩 주는 거, 뭐 게임 재화 골드라든가 아니면은 레드 다이아나 블루 다이아 이렇게 나눠서 주는 게 있고요. 정액제 상품이라고 해서. 그리고 소환. 소환은 마, 마찬가지로 지금은 일단 가디언 소환이랑 그 다음에 보석 소환이 주된 소환이라고 보시면 돼요. 가디언 소환이랑 보석 소환. 그리고 결정이라고 있는데, 이 찬란한 결정이라고 해서 요게 이제 장비를 만들면은 제작에 필요한 재료예요. 어, 도면도 필요하긴 한데 도면이 필요 없는 제작 그 제, 제작 구성품도 있기 때문에 요것도 아마 크게 쓰이지 않을까. 대신 일 일 구매 제한이 있는 품목도 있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골드 게임 내 재화로 구매할 수 있는 것도 있는데, 자, 이거를 그 다이아로 구매하게 되면 고유 가디언까지 나오는데, 다이아가 아닐 경우에는 고유 가디언은 없어요. 영웅 가디언까지 나온다는 거. 그 정도의 비엠, 그러니까 그 정도의 이제 과금 모델만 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마일리지는 마찬가지로 마일리지 자체가 지금 이게 확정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어, 많이 쌓이진 않더라고요. 어, 다이아를 구매한 가격에 오 퍼센트 정도만 쌓이기 때문에, 어, 이거를 모으는 데는 조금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고유 장신구가 담겨져 있는 상자를 제작할 수 있는 재료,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마일리지를 많이 모으면은, 네, 이런 식으로 가디언 소환까지, 고유 가디언까지 뽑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명예라고 해가지고 명점이 따로 있는데, 요거는 아마 그 전투를 하게 되면은 뭐 명점을 얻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아직 시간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지금은, 어, 못 들어가 봤는데, 어, 저게 매일 들어갈 수 있는 시간이 있더라고요. 거기서 아마 명점을 획득, 획득을 해서 저기서 또 구매할 수 있는 무언가가 있겠죠. 그런 식으로 아직까지 뭐 과금 모델이 그렇게 많이 나온 건 아닌데, 저게 이제 금액이 얼마인지도 안 나와 있고, 뽑기라든가 패키지, 패키지는 아마 지금은 다이아로 나와 있는데 출시가 되면은 다이아가 아닌 현금으로 구매할 수 있는 패키지가 있겠죠. 현금으로 구매를 하면은 다이아랑 그 다음에 일련의 상품들을 주는 패키지, 그런 식으로 뭐 준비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과금을 봤으니까 우리가 과금을 해서 얻는 것 중에 이제 중요한 거 두 가지를 한번 살펴봐야겠죠. 어, 가디언이랑 뽑기. 어, 일단 가디언이 있고 그 다음에 코스튬 뽑기가 있어요. 요거는 변신은 따로 없고 그 다음에 코스튬 뽑기라고 있는데, 먼저 코스튬 뽑기를 보면은 코스튬은 뭔가 능력치가 있는 건 아니에요. 코스튬은 능력치가 있는 건 아니고요. 뭐 뽑기 하는데 이게 지금 티켓이라고 있는데 여기 하나에 사십 다이아인데 이것도 금액이 변경될 수는 있겠죠. 뭔가 다른 재화가 들어갈 수도 있고. 자, 이게 뽑았을 때 뭐 랜덤으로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자, 내가 선택을 해가지고 갖고 싶은 의상이 있으면은 걔를 선택을 해서 그쪽에서 뽑기를 진행하면 되는데 확률은 여기 나와 있어요. 어떤 거든 상관없이 무조건 획득 확률은 일 점 팔 퍼센트고, 어, 종류를 고르면 돼요. 내가 만약에 이 코스튬을 갖고 싶다 그럼 여기서 이거를 뽑, 뽑기를 해야지 이것들 중에서 얘가 나오는 거예요. 네, 요게 갖고 싶다면 이 코스튬 뽑기를 진행을 해야 되고, 기본적으로 어지간하면 이 마법 옷감이랑 깃털이 나오는데 요 마법 옷감이랑 깃털은 모으면은 이렇게 따로 코스튬을 제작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여기 제작하는 코스튬은 뽑기에 있는 코스튬이랑은 또 다른 게 있어가지고, 어, 그거 확인해서, 어, 본인이 원하는 코스튬 뽑아서 맞추면 될 것 같아요. 어, 코스튬 자체가 뭐 아직은 많이 나오진 않았는데 아마 계속 출시는 되겠죠. 코스튬 자체가. 코스튬 종류는 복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무기가 있고 액세서리가 있어요. 요거는 직업별로 다 틀리기 때문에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고요. 코스튬 자체는 능력치가 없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코스튬에 또 한 가지 있는 게 뭐냐면은 코스튬도 약간 컬렉 비슷하게, 어, 모으면은, 음, 여기 보시면은 도감이 있거든요. 코스튬도 도감이라기보다는 스타일 해가지고 이렇게 도감이 있는데 요게 칭호를 줘요. 하나씩 해가지고 칭호를 주는데 이 칭호에서 올라가는 거 보시면은 여기 있죠, 밑에 칭호에서 올라가는 그 능력치가 있고요. 그리고 등급 업을 해서 계속 칭호를 올리면은 능력치는 또 계속 바뀌고 칭호는 계속, 계속 또 올라가니까 왕실 공장 뭐 이런 식으로 칭호가 올라가고 거기에 이제 요런 거, 요런 거 코스튬도 보상으로 주고요. 그래서 이거를 하려면은 이게 지금 다 모아서 효과가, 그러니까 어, 그 컬렉션이 올라간 건데 스타일을 어쨌든 하려면은 여기에 costume collect을 해줘야지만 저 스타일 그 점수라는 게 올라가요. 그래서 일단은 어쨌든 하나씩은 다 뽑아야 되고 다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여유가 될 때마다 아마 하나씩은 다 뽑고 만들고 내가 착용하고 싶은 것만 착용하면 되고요. 이거는 collect을 여기다 뭐 박아서 없어지는 건 아니고 계속 갖고 있는 거라서. 네. 야, 이거 퀘스트가 또 바로 육십 일이 됐네요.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건가 보네. 네, 어쨌든 사냥은 이건 계속하고 자동으로. 그래서 코스튬은 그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어, 뽑기 해서 모아가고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가디언, 이게 제일 중요하죠. 약간 인형, 인형이라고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가디언 자체가 또 변신이 되기도 해요. 이런 식으로 변신이 되기도 하는데 쿨 타임이 있고요. 지속 시간이 있어요. 대신 변신을 하면은 스킬이나 이런 건 다 달라지고, 어, 능력치도 좀 세지고 공격력도 세지고 뭐 그런 식의, 예, 변신, 변신이 가능한, 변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지속적인 변신은 아니고. 자, 가디언은, 어, collect은 따로 없어요. 없는 것 같아요. 가디언 collect은 따로 없는 것 같고, 대신 이제 내가 원하는 가디언을 하나 선택을 하면은 이 가디언을 성장을 시키거나 강화를 하거나 합성을 해서 더 상위의 가디언을 뽑거나 그런 식으로 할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가디언을 성장하려면은 들어가는 게 있는 가디언들이 들어가요. 내가 소유한 가디언들을 재료로 넣고, 예, 성장을 시켜야 돼요. 물론 높은 등급일수록 경험치 획득은 더 많아지겠죠. 예, 그런 식으로 선택을 해서 이걸 먹여야 가디언이 성장을 해요. 가디언이 이런 식으로 성장을 하고, 가디언이 성장하면은 마찬가지로 공격력이나 방어력이 올라가고요. 가디언이 성장할수록 스킬이 또 열려요. 강화, 강화, 강화를 할수록. 강화는 같은 가디언 두 개를 넣고 강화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이 메인 가디언을 넣었으면 같은 등급의 가디언을 넣고, 지금 이렇게 같은 등급의 가디언을 넣고 강화를 할 수가 있어요. 패시브 스킬 레벨 상승 요게 나오죠. 자, 같은 등급의 가디언을 놓고 강화를 하면은, 자, 이런 식으로 강화 완료가 돼서 패시브 스킬 레벨 상승이 했죠.
이거를 살펴보면 레벨 플러스 일이라서 이게 열렸어요. 다른 거는 이제 잠겨 있는데 그런 식으로 같은 등급을 모아서 강화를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 유일 등, 그러니까 그 고유 등급을 강화를 하려면 다른 고유 등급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어, 조금 빡세겠죠? 조금 빡세고, 그렇게 치면은 영웅 등급을 강화해서 쓰는 것도 차라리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이 차이가 그렇게 엄청나게 막 나는 건 아닌데 어, 스킬에서는 좀 차이가 나거든요. 변신 후 무슨 공격력 증가, 이것도 맞춰서 쓰면서 어쨌든 성장도 내가 있는 가디언을 넣고 강-, 성장을 해야 되고, 강화도 같은 등급을 넣고 강화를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아마 가디언 뽑기는 좀 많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아마 제일 지금 상태에서는 제일 중요한 컨텐츠가 되겠죠? 가디언 강화가. 자, 그렇게 해서 가디언까지 알아봤는데, 어, 이제 뽑기는 어쨌든 가디언이랑 코스튬 뽑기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강화, 그 뭐지? 가디언 같은 경우에는 강화랑 그 다음에 성장을 해가지고 스킬을 열고 성능을 업그레이드를 해야지만 더 좋은 능력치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필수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다음은 이제 장비를 알아볼게요. 장비. 장비에 대해서. 일단 장비는 지금 제가 많이 먹어놓질 못했어요. 퀘스트 깬 장비 이외에는 딱히 뭐 필드에서 먹어본 장비는 없고, 장비가 보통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아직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레벨을 올렸기 때문에 아마 다른 맵들을 돌아다니면서 뭐 얻으면 되겠죠. <laughs> 이런 식으로 몬스터를 열면 이렇게 장비가 나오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동을 해서 잡아서 몹한테 드랍되는 장비를 먹거나 아니면은 재료를 먹어서 강화를 하거나 뭐 그런 식의 되겠죠. 레벨을 올랐는데 여기가 잡힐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아마 반복 퀘스트를 받고서 몹을 사냥해야 되는 것 같은데, 아, 겁나 오래 걸리네. 피도 많이 달고. 어쨌든 장비 같은 경우에는 등급별로 있긴 한데, 어, 장비는 따로 강화, 대장간 이 메뉴를 통해서 이제 강화, 제작을 하거나 강화, 감정을 해서, 감정이라고 있는데 이건 따로 알려드릴게요. 제작을 하거나 강화를 하거나 아니면 추출을 해서 아이템을 다시 획득한다거나가 있어요. 그리고 보석이라고 해가지고 장비에는 또 보석을 박을 수 있는 소켓이 또 존재하는 장비가 있고요.
먼저 제작 같은 경우에는 던전을 돌아서 재료를 수급해가지고 어, 제작을 할 수가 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은 그 베타존 기간이기 때문에 어, 영웅 장비는 줬어요. 영웅 장비는 있고 살 수 있고 구할 수 있고 영웅 장비를 끼고서 사냥을 하면 되는데, 자, 장비의 감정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어, 감정이 뭐냐면은, 자, 이 감정을 해가지고 옵션을 만드는 건데, 이 감정을 해야지만 아이템의 옵션이 하나씩 추가가 돼요. 어, 다른 어떤 게임들은 뭔가 그 재화가 있으면은 그 재화를 통해서 아이템 옵션을 열거나 하겠, 하는데, 이거는 장비를 같은 장비를 먹여가지고 같은 장비를 그러니까 넣어서 감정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같은 장비를 하나 넣어서 감정을 하면 이렇게 올라가요. 감정이 올라가요. 네, 이런 식으로 하는 거고, 자, 마찬가지로 등급이 높은 장비 같은 경우에는 더 많은 재료들이 필요하겠죠. 경험치 먹여서 올리는 건데 잘못 올라가면 이렇게 그지 같은 옵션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옵션 종류는 여기 있고요. 기본적으로 방어구에는 뭐 방어력이라든가 아니면은 음, 다른 거는 무슨 저항 쪽이나 이런 쪽이 좋겠죠. 옵션이 올라가는 게. 방어력이 아마 방어구 중에선 제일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 자, 무기는 따로 무기 종류를 먹여야지만 감정이 되고요. 마찬가지로 무기도 공격력이나 치명타율 이런 옵션을 보고 하겠죠. 장신구 같은 경우에는 장신구 종류만 감정을 넣어서 감정을 할 수 있고요. 네, 이렇게 저항이 올라가고. 자, 그리고 강화는, 강화는 그 다른 게임처럼 날아가진 않아요. 강화는 날아가진 않고 대신 강화를 하게 되면은 확률 정보가 여기 있는데 실패를 할 수가 있어요. 강화를 실패한다고 날아가는 건 아니고요. 문제가 뭐냐면 강화를 실패하게 되면은 여기 강화 해-, 가능 횟수가 있거든요. 이게 총 열다섯 번, 그러니까 무기마, 뭐 종류마다 다 틀릴 텐데 이 강화 횟수를 다 쓰면 더 이상 강화에 도전을 못하기 때문에 일정 수준 이상 못 올리는 거죠. 음, 무기 같은 경우에 등급별로 다 강화 확률이랑 언제까지, 어, 어디까지 성공을 할 수 있는지 나와 있거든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무기는 사 강부터는 실패 확률이 있고요. 방어구도 사 강부터는 실패 확률이 있어요. 액세서리도 마찬가지고요. 물론 황-, 강화가 되긴 하는데 실패한다고 터지는 건 아니고 강화가 되긴 하는데 실패하면 어쨌든 횟수를 다 쓰게 되면은 더 이상 강화를 못 한다는 거. 그래서 과금 모델 중에 어씨 죽어가네. 겁나 빡세네요. 마을로 일단 가야겠는데?
과금 모델 중에 보면은 강화 초기화권이라고 해가지고 있어요. 어, 보면은 요렇게 강화 횟수를 초기화 시켜주는 두루마리가 있거든요. 자, 요걸로 강화 횟수를 초기화 시킬 수가 있어요. 그리고 확률 증가권이라고 해가지고 강화 확률을 올려주는 것도 있고요. 다 과금 모델이긴 해요. 네, 여기 보시면 십삼 강 강화 시도 시 강화 수치가 하락할 수 있고, 뭐 그런 식으로 날아가진 않으니까 좋긴 한데, 어쨌든 강화를 좀 높은 수치를 강화하려면 돈을 써가지고 초기화를 시켜서 계속 강화를 해야 된다는 거겠죠. 강화 속도 많이 필요하겠지만. 다음에 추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아이템이 없는데, 어, 아이템을 만드는 재료라든가 아니면은 뭐 강화 재료라든가 그런 게 나오긴 하는데, 문제는 추출보다는 감정에 아마 같은 아이템들을 다 넣어줘야 돼가지고 기본적으로 일단 초반에는 추출보다는 감정을 해가지고 옵션을 여는 쪽에 많이 들어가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리고 아이템을 보시면은, 어, 이제 보석 각인이라고 해가지고 아이템마다 내가 착용한 게 아이템마다 이렇게 소켓이 있는 게 있어요. 각인 소켓이 있는 게 있는데 여기다 이제 보석을 넣을 수가 있는데, 어, 보석은 마찬가지로 과금을 해서 뽑을 수 있는 건데 나중에 또 이게 뭐 골드로 뽑을 수 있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바뀌는 거고, 그 다음에 보석마다 효과가 지정돼 있어요. 자, 루비는 뭐 체력 증가, 제, 제신스는 방어력 증가, 자수정은 물약 회복량 증가, 사파이어는 뭐 빙결 저항 증가, 그 다음에 시트린은 치명타 피해 방소. 이게 이제 등급이 올라갈수록 그 능, 수치가 올라갈 뿐이지 일단 다섯 가지로 고정돼 있고, 어, 아이템에도 보면은 소켓마다 색깔이 있는데 이게 이제 여기에 이제 색깔을 맞춰가지고 내가 필요한 옵션을 각인을 해주면 돼요. 색깔을 맞춰서 각인을 해주면 되고, 보석은 다섯 개가 있으면은 합, 더 높은 등급으로 바로 합성이 되고요. 소켓 변환이라고 해가지고, 어, 내가 있는 소켓이 마음에 안 들어. 여기 자수정은 물약 회복량이라고 써 있잖아요. 근데 나는 물약 회복량 말고 뭐 다른 거, 치명타라든가 방어력 뭐 그런 거를 올리고 싶어. 그러면은 소켓 변환을 할 수 있지만 마찬가지로 이것도 재화가 들어간다는 거. 그래서 어, 내가 원하는 소켓이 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는 좀 고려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낮은 등급의 아이템에서는 바로 바꾸지 말고 어지간히 아이템을 맞췄을 때 이제 이 소켓을 만들면 되고, 어, 소켓은 그 이게 한, 한 가지 소켓 한 가지가 나올 수 있는데 이게 혼합 옵션, 아니 혼합, 혼합돼 가지고 이게 나올 수가 있어요. 지금은 한 가지만 나오는데 어, 등급이 높은 거를 소켓 변환을 했을 때 혼합되는, 그러니까 뭐 파란색이랑 보라색 같이 넣을 수 있는 그런 소켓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게 제일 괜찮은 장비래요. 그래서 장비에 소켓이 붙는 건 어차피 랜덤이기 때문에 아마 계속 파밍을 하면서 그거를 모아야겠죠. 그래서 장비 수급은 어쨌든 몹을 잡고 수급을 하든가 던전을 돌고 수급을 하든가, 그래서 보석도 뽑든가 아니면 보석도 제작을 하든가, 제작이 가능하거든요. 그런 식으로 원하는 거를 맞추는데 일단 중점적으로, 여기 보석 상자 있거든요. 요런 거를 원하는 옵션을 맞추는데 중점을 두고서 하나하나씩 맞춰가야 될 것 같아요. 장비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 가지고 보이, 보이는 장비가 아직 캐시 악세라든가 그런 건 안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맞추는데 초반에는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장비까지 그런 식으로 맞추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게임 내 컨텐츠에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뭐가 열렸, 뭐가 열리고 어떤 걸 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레이드가 있어요. 레이드는 파티를 <laughs> 구성을 해서 갈 수 있고, 일단 활성화되는 시간, 이 시간에 파티를 구해가지고 할 수가 있는데 입장 제한이 있죠. 아이템 레벨이 이백팔십, 그러니까 템을 열심히 맞춰야지 <laughs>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네. 일단 기본적으로 아이템 레벨에 제한이 있기 때문에 파티원이 뭐 못할 것 같은 그런 불안 요소는 없어졌다고 보면 되겠죠. 아이템 레벨이 어느 정도 높이 돼야지만 이걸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파티원 구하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고요. 레이드가 있으면은 그 다음에 던전이 있어요. 던전은 마을에서 이제 갈, 마, 그 던전 관리인이라든가 통해서 입장을 할 수 있고요. 던전 관리인 여기 있죠. 자동으로 이동하긴 해요. 자, 보면은 일반 모드가 있고요. 영웅 모드가 있어요. 영웅 모드로 변경을 하면은, 자, 마찬가지로 영웅 모드는 아이템을 더 좋은 걸 주는데, 이렇게 드랍하는 목록에 더 좋은 아이템이 있는데 마찬가지로 아이템 레벨 제한이 있어요. 어, 일반 모드에서 보스를 잡고 파밍을 하, 하면서 이제 보면은 이 영웅 보스들도 있고 하니까 아이템을 계속 파밍을 하고 해서 등급을 올려서 영웅 모드를 가가지고 도전을 하면 되겠죠. 자, 이거는, 자, 던전은 선택을 하게 되면은 파티를 구해서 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혼자 갈 수도 있어요. 그냥 던전 입장으로. 자동 방폭도 가능하고, 대신 던전 같은 경우에 일 회까지는, 매일 일 회까지는 정상적인 보상을 주는데, 완료 보상을, 두 번째부터 완료 보상은 적어지고요. 몬스터 드랍이랑 경험치는 그대로 획득할 수 있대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던전에 보면은 자, 클리어 보상, 이 완료 보상은 한 번, 하루에 한 번 여기서 랜덤으로 받을 수 있고, 대신 드랍되는 보상은 그냥 무한정으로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해서 던전을 돌아서 파밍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또 있는 게 뭐냐면 도전이라고 있어요. 도전도 마찬가지로 도전 관리인을 통해서 갈 수 있고요. 자, 요일 던전이 있어요. 매일 요일 던전이 있고요. 어, 보상을 보고서 입장을 하면 되고, 매일매일 다 틀리니까 이거는 본인이 원하는 쪽에 가가지고 보상을 화-, 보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시험의 방은 아직 가보진 않았는데 마찬가지로 뭐 던전이랑 비슷한 건데 개인 던전이겠죠. 스테이지를 깨면은 보석을 줘요. 보석 상자를. 그래서 여기서 보석을 모으시면 될 것 같고, 심연의 층계는 약간 탑 하나 한 번씩 한 번씩 깨는 탑. 그래서 입장에서 전투력, 권장 전투력 보고 깰 수 있는 데까지 자동으로 쭉 깨면 될 것 같아요. 보상이 막 엄청나게 크게 좋은 건 아닌데 시간 날 때마다 이건 한번 쭉 밀어놔야겠죠. 그리고 마지막 컨텐츠 대전이라고 있어요. 대전은 이제 피브이피 비슷한 건데 이 실시간은 아닌 것 같고 이렇게 나오는 에이아이 싸움인 것 같아요. 그래서 도전을 해가지고 싸우면 되고, 여기서 이제 명예 포인트를 먹고 요렇게 명예 포인트를 먹고 보상을 받고 명예 상점에서 원하는 거를 구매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명예의 전장은 실시간인데 이거는 이제 입장 시간이 있어요. 전장 같은 느낌이죠. 약간 오딘이나 이런 거에서 전장. 전장인데 팀은 랜덤인 것 같고요. 이 시간대에만 입장해가지고 열 번 다 채워서 도전, 도전해서 마찬가지로 명점 먹고 하는 그런 컨텐츠 같아요. 일단 지금까지 나와 있는 거를 많이 설명을 드렸어요. 일단은 뭐 그렇게 크게 복잡하진 않은 것 같고, 뭐 도감이랑 아이템 도감은 다 있는 거니까요. 크게 복잡하지는 않은 것 같고, 어, 뭐 변신이라든가 이런 게 약간 다른 게임과는 좀 달라 보여요. 일단 저도 뭐 계속 레벨업은 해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컨텐츠를 또 봐야 되겠고, 어, 나중에 다음번에는 이제 스킬이라든가 캐릭별로 이제 직업별로 어떤 게 괜찮고 어떤 스킬을 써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음, 따로 또 영상을 만들어 볼게요. 지금까지 알티어스 신작 모바일 게임이었고요. 베타 존 플레이 지금 원스토어에서 다운 가능하시니까 한번 받아서 과금 없이 다이아 받아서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도움이 되셨으면은 자, 후원코드 김바보 Tv 사십칠 후원코드 등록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감사합니다.